안녕하십니까, 막장쇼의 까피디입니다.
반야선입니다.
야, 이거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이거 안개정국이었습니까, 이거?
안개정국이 아니라 암흑정국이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예, 암흑정국이 아니라 이거 블랙정국이라고 해야 돼요, 완전.
암흑정국.
아니, 그냥.
아비규환.
<laughs> 야, 지옥, 지옥, 이런 정치 지옥이 세상에 어디 있는 거예요, 지금?
지옥.
예?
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정치인들 다 신뢰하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. 다.
예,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고, 지금.
외국에서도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. 외국에서도. 아, 아이고 창피해라.
자, 사실은 저희가 뭐 오늘 뭐 새로운 이슈, 뭐 새로운 주제를 깐 게 아니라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한 바 있는 선관위 디도스 공격을 다시 한번 꺼내볼 필요가 있어요, 사실은.
지금 누구는 비대위라고 만들어서 열심히 지금 구멍 난 거 꿰매고 있는데 돈 봉투라고 여기서 또 찢어지고 이것도 질이 일로 와서 이렇게 또 꼼꼼하고 있으면 또 여기서 뻥 터지고 또 <laughs>
자, 당신이 박근혜 의원이야. 계속 꼬매. 어이구, 돈봉투 터졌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이구, 선관위 디도스 터졌네.
아주 그냥 일복이. <laughs>
야, 아니 이건 재봉틀로 지금 꼬매도 모자랄 지경이에요. 지금 예의 엄청 없는 한나라당아. <laughs> 자, 진정을 좀 하십시오. 아니, 그 최구식 의원의 비서와 박희태 국회의장의 비서 둘이서, 예? 몇 억이, 아니 돈이 얼마가 든다고 그랬죠? 저 전문가에서 볼 때는?
사이버 수사에서 얘기한 대로는 디도스 공격을 하려면 20여 대의 컴퓨터와 20여 대를 움직일 수 있는 해커.
예.
그러면 뭐 비용만 해도 2억 이상이 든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, 뉴스에. 내가 한 얘기가 아니라 뉴스에 나온 얘기라고, 뉴스에서.
예. 예. 근데 이 두 사람이, 최구식 의원 비서가 하루 전날 자기 동창인 그 해커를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문의를 했다고 뭐 그러죠. 이거는 하루 전에 계획할 일이 아니에요, 이거는.
아니, 박봉의 구급공무원이, 예?
예.
뭐 초봉이 110 얼마던데 1억 원이 어디서 났으며, 예?
예. 예.
갑자기 대출 되나?
아니, 1억,
재산이 없는데 어디서 대출이 돼? 어?
말이 안 돼요, 이거는. 아니, 이 1억이 어디서 왔는지도.
디도스 공격을 했다고 치자고 그걸 또 나경원 의원한테 잘 보이려고 뭐 지장이 돼서 뭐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, 아니 참나.
아니, 범행 동기가 얼마 전에 YTN 뉴스에서 좀 보지 않았습니까, 우리가? <laughs> 이렇게.
적어도 그러한 커리큘럼이랑 그런 브레인은 적어도 비서에서 나올 수 있는 이 브레인은 난 아니라고 봐요.
아니, 걔네 둘이 뭔데 왜 이 공을 인정받아서 나경원한테 무슨 덕을 받을 생각을 해.
예. 아니, 예.
아니, 이게 무슨 이유가 되냐고, 이게. 아니, 윗선에서도 핑계 대려면 잘 핑계 대게 애들을 교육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스케일이 블록버스터?
네.
어. 스케일이 이런데 그게 어떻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진짜.
네, 사실은 계좌에 1억에 들어왔는데 1,000만 원은 디도스에 섰고 9천만 원은 어떤 그 대가성이 없다라고 하는데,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9천만 원을 대가성 없이 줄 수가 있습니까, 사실?
아니 경찰, 검찰 뭐 우리 CSI 다 있잖아요. 다 검사해가지고 결국 윗선을 못 밝혀냈다.
예.
어?
예.
전화 받으라고. 전화 받으라고. 전화 받아.
형 하고 있어.
예? 제가 혼자 하겠습니다. 예. 어? 전화를 못 밝혀냈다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것이며, 아니 그럼 못하러 경찰에서 한 거 인정하면 되지 왜 또 검찰까지 가가지고 재수사해서 재수해서 나온 게 뭐예요 도대체? 나온 게 없잖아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나온 게 없잖아.
오, 예, 예.
결국 뭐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. 조선시대로 따지면 포도청 갔다 의금부 갔는데 고문까지 하고 다 어? 뭘 다 했는데 이제 왕이 직접 왕은 안 나타났지만 하여튼 이제 국문까지 했는데 결국 똑같은 얘기만 반복해서, 예? 그 반복하는 와중에 어떻게 됐냐면 비대위는 나오고, 예? 뭐 여당을 두 개로 나누네, 뭐 서로 이딴 소리나 했었고, 예? 뭐 말 안 되면 <laughs> 뭐 말 안 되면 북한 얘기 꺼내고 말이야 지금 연초에.
이 사람 단독 진행이 싫다, 싫다.
예?
뭐 제가 할 얘기를 뭐 속시원히 다 해주셨네요.
아니 전화 받으러, 예, 전화 받으러 가길래 옳았구나.
이제 뭐 단독으로 나서도 되겠어. <laughs> 예, 예.
보물 터치들이 그냥 팍 나오네 그냥. 예? 이 와중에 국회의장은 외국 가 있고 아주 그냥, 아니 이거 자체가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닌가 싶어요.
아, 이게, 아니, 제가 보기에 이거는, 이게 부끄러운 사건이 아니라요.
저기 무슨, 예?
이게 더러운 사건이에요, 지금 굉장히. 아주 더러워, 지금 상황이.
요즘 사람들이 코미디 프로 안 보고 뉴스 보고 웃는다잖아요.
예?
뉴스 보고. 예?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.
이게, 그래서 제가 결론을 한번 내보니까, 윗선의 개입은 없었고 두 사람이 한 게 아니라, 제가 보기엔 이거예요. 윗선의 개입이 있었으나 수사를 감히 치고 들어가지 못하겠고 두 사람만 잡아 넣는 걸로 해서 결론을 지은 사건이에요, 이거는.
윗선이 누군가가 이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비서들의 신분이 중요해. 누구의 비서냐, 누구의 비서냐. 그럼 윗선도 누구?
아, 예. 최구식이다, 박희태다, 어? 그 위에 뭐 MB다, 뭐 대충 안상수다, 뭐 알잖아요.
예.
다 그럴 만한 사람들 왜.
아니 그렇게 힘든 노력하셨는데 그 시장은 딴 분이 되시고, 예?
어? <laughs> 아니, 어떻게 부재자 투표는 어떻게 나경원이 다 이길 수가 있어?
그렇게 힘든
예?
<laughs>
말이 안 되잖아, 지금.
찍어라 이거지.
예.
<laughs> 찍어라.
자, 어영부영 또 디도스 사건 결론 짓고 넘어가셨지만 저희 같은 요런 놈들은 다시 또 이렇게 살살 <laughs> 끄집어낼 거예요.
물귀신.
예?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까피였습니다.
반야선이었습니다.